처음이네. 굉장히 야릇한데. <laughs> 픽업을 하고 왔는데 픽업한 곳에서 하나가 더 떴습니다.
수요일 아침이다. 오늘은 삼십삼 도까지 기온이 올라가는 무더위 속의 아침이다. 오늘도 어김없이 편의점 아지트로 출근을 한다.
자, 오늘도 핫식스 한 잔과 함께 파이팅 있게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한 시간쯤 대기를 하고 첫 번째 오더를 잡았다. 오늘은 봉천동 라인으로 출발하는 첫 번째 오더를 잡았다.
첫 번째 오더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남부순환로 라인으로 잡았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하루가 펼쳐질 것인가. 날씨도 엄청나게 뜨겁네요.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 첫 오더는 소박스. 나이스 갸꿀띠. <laughs>
첫 오더를 픽업하고 아무것도 아무것도 피디에이는 울리지 않았다. 가만히 있는 것도 정말 힘든 날씨이다. 너무너무 어렵게 추가 오더를 잡았다. 이 오더 하나에 다시 한번 기분이가 좋아졌다. 난 매우 단순한 인간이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오케이. 여기가 직원 출입구구나. 기억을 해놔야 되겠어.
다음 오더를 잡아서 픽업지에 도착을 했는데 픽업지가 조금 멜랑콜리한 곳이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이거 보내야 될 서류고요.
예. 요금은 어떻게 할까요? 네. 선생님, 그 받으시는 분 휴대폰 번호가 없는데 일영영오. 감사합니다. 모텔에서 픽업은 또 처음이네. 굉장히 야릇한데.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모든 픽업을 완료하고 출발하기로 한다. 원래는 남부순환로를 달려가려고 했으나 신천리 방향으로 나가기로 한다. 이쪽은 도로가 막히지 않아서 봉천동까지 한 시간 이내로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너무 없습니다. 빨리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전에 픽업한 물건들을 차례대로 내려주고 마지막 도착지에 도착을 했다. 송파 롯데백화점 에비뉴엘이다.
백화점을 어, 저기 있다. 오, 나이스. 바로 보여. 오케이, 바리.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바로 앞에 있으면 기분이가 아주 좋아. 안녕하세요. 받으시는 분 성함 좀요. 기분이가 좋아. 작년 이맘때보다 내 기분이 너무나도 좋아졌어. <laughs> 네, 이렇게 오전에 모든 업무 완료했습니다. 이제부터 집 방향을 찍어볼 건데요. 지금 정확하게 한 시예요. 일이 너무 없는데 오후에는 어떨지 솔직히 기대가 안 됩니다. <laughs> 그래도 파이팅 있게 한번 집 방향 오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파이팅!
없다. 아무것도 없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이 지나도 오더가 없다. 그렇게 한 시간이 훌쩍 흘러버렸다.
와, 오늘은 진짜 너무 일이 없네요. 어제는 비가 왔었는데 정말 일이 없었거든요. 비가 오는 와중에도. 근데 오늘은 어제보다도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약 한 사십 분째 대기를 했는데 울리는 게 없어요. <laughs> 야, 이거 오늘 안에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암울합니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집 앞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휴, 살았다.
안녕하세요. 청천동 가는 걸. 감사합니다. 오케이, 첫 번째 오더 소봉투입니다. 왠지 딱청으로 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픽업을 하고 왔는데 픽업한 곳에서 하나가 더 떴습니다. 이건 바로 갸폴디. 근데 뭐라고 하지 않겠지? 헤이, 골든에이 가는 거. 네, 안녕하세요. 뭐라 안 한다. 다행이다. 뭐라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이렇게 쫄리면서 일해야 돼?
인천 부천 오더가 아니더라도 집 방향으로 들릴 수 있는 영등포, 강서 방향으로 오더를 하나씩 픽업을 했다.
오케이, 완료. 간다. 이건 가고.
그렇게 모든 픽업을 완료하고 출발한다. 녹아버릴 것 같은 날씨지만 그래도 오토바이를 타고 달릴 때만큼은 몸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기분이다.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오늘의 마지막 오후 배송을 시작해보기로 한다.
네.
그렇게 오후 마지막 배송지에 도착을 한다. 오늘도 안전하게 사고 없이 하루를 마무리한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배송이 끝났습니다, 형님들. 예, 형님들, 오늘은 여기 청천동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뜨거운 여름입니다. 이제 또 휴가 시즌이라 더 극비수기로 들어갈 것 같아요. 퀵서비스는 뭐 매년 여름 때 이맘때쯤이 정말 극비수기이기 때문에 올해도 극비수기 파이팅 있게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은 정말 없었는데 이것도 저만 없었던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형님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et's get it.
Right this, right this, right this, just, just like this. Come on, right this, right this.